전 세계적으로 위협적인 코로나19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국내의 해외 유입 확진자 수가 256명으로 추정되고 있어 논란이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영국에서 변이된 코로나19 바이러스 알파 변이보다 50%나 전파력이 세고 인도에서 처음 발견됐다고 하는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괴저현상이나 청력상실과 같은 심각한 후유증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하며 최근에는 델타 변이보다 더 강력한 델타 변이 플러스가 발견됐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중국에서는 델타 변이가 14초 만에 전파됐다는 역학조사 결과가 나올 정도로 지금까지 확인된 변이 중 전염성이 가장 높다고 하며 신규 확진자 60%가 델타 변이라고 하는 영국을 포함해 최소 80개국으로 확산이 됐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델타 변이의 증가 속도가 무척이나 빨라지고 있어 우려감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 4월 입국자 중 9명의 델타 변이 감염자가 처음 발견되는 것을 시작으로 현재 국내 해외 유입 확진자 수는 256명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하며 델타 변이 바이러스는 화이자 백신 1, 2차 접종으로 87.9%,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 2차 접종으로 59.8% 예방할 수 있으니 정부에서는 하루라도 빨리 백신 접종하기를 강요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델타 변이가 확산이 되고 해외 유입 확진자 수가 급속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 이번 7월부터 시행할 예정인 백신 접종자 야외 노마스크 제도에 대해서 신중해야 한다는 지적사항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며 이에 따른 중앙방역대책본부의 의견으로는 국내에서는 초기 단계인 만큼 해외 상황을 지켜보면서 대응하겠다. 이후 발생 양상을 예의주시하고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겠다. 그에 따라 조정이 필요한 부분도 적시에 조정할 예정이다. 예정대로 7월에는 노마스크 제도를 추진하겠다. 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